구독, 좋아요 해봐.
여기서 서로 상대방이 세게 못 치게, 아, 이건 핀풀이야. 그래서 약간 안 깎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중타로 보내야 되는 공들, 자, 밀어서 상대방 세게 못 치게 낮게 보내야 되는 상황들, 요런 중타로 보내는 게 안 되는 거야. 자, 높게 가는 건 왜 높게 가요?
높게 가는 거 너무 찍었나요?
너무 찍어서. 자, 핀풀은 일단 구질이 카트로 하시게 되면 어떻게 가요?
옆으로 오니까 제가 더 세워쳐야 돼요.
그렇지. 세워서 해야지. 공의 높이는 무조건 처음 라켓 각도니까. 네. 그쵸? 그 다음은 이제 지금처럼 아까 찍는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찍으면 이렇게 뜬다기보다는 쳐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카트는 치는 건 없어요. 다 머물러서 밀어서 보내는 거거든요. 자, 이거 치는 거예요? 미는 거예요? 스윙이 짧아요? 길어요? 짧아요? 길어요? 길죠? 스윙 다 했어요. 내가 강하게 공을 보낼 때도 길어요. 스윙 틀은 무조건 기본 스윙 틀이 있거든요. 근데 아내 형님은 아까 찍었다 그랬잖아요. 짧게 아래 위로 찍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아래 위로 찍다가 좀 더 세게 해볼까 해서 당기면 이제 공은 나가는 거예요. 쳐서. 그래서 아까 뭐 얘기했잖아요. 치는 게 아니라 미는 거예요. 밀어서 앞쪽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낮게 와도 똑같이 바뀌진 않죠. 뒷공간 없이 앞에서 밀어야 돼요. 자, 이것도 치는 거야. 왜 치게 되냐? 자, 뒷 카트는 무조건 앞에서 붙잡아 놓고 앞스윙이 길게 와줘야 돼. 이게 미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스윙 길이가 짧다고 했잖아요. 뒤로 당겨서 임팩트 위치에서 멈춰요.
아, 뒤로 당기면 안 되네요.
네네네. 앞에서 여기 붙여놓고선 앞으로 데리고 가야 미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임팩트 위치의 시작 위치가 뒤로 당겼다가 멈추는 위치예요, 지금. 시작 위치가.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뒤로 당기지 말고 그냥.
네. 네. 하나, 둘. 자, 요것도 친 거야. 왜냐?
이게 앞쪽 스윙이 길려면 앞으로 체중도 왔잖아요. 아, 체중이 앞으로 와야 돼요. 오른발 앞에. 이제 온 거예요?
네.
이거는 옆이지. 왜냐면 이렇게 돼버리면 스윙이 앞으로 길게 못 나가요. 그러니까 카트 하실 때도 항상 이렇게 있어요. 지금처럼.
네.
양쪽에. 그러면 스윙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처럼 뒤에서 이제 출발해야 되는 위치에서 멈춰버려요. 그럼 힘 전달은 안 되고 요 앞에서만 툭 치고 이제 나가게 되거든요. 체중이 앞에 있어야 시작 위치에서 앞으로 스윙을 길게 보낼 수 있어요. 체중을 한 곳에 둬야. 네. 지금 스윙 길이가 앞으로 이제 못 나오는 게 문제인 거거든요. 자, 준비. 왔어? 체중. 자, 이것도 가면서 움직이면서 임팩트를 하는 건 없어요. 도착해 놓고 항상 멈춰 놓고 팔로만 미세요. 네, 다시 준비. 미세요. 네, 다시 준비. 자, 스윙 밀 때까지 계속 유지고 준비. 다시 더 보내보세요. 그렇죠. 여기서 앞으로 미는 힘이 없다는 거예요. 네. 요 앞쪽에 이 스윙 길이가 없다는 소리예요. 앞에서 앞으로.
커트를 잘하고 싶었어요.
네. 앞에서 앞으로 밀어야 되는데 뒤에서 툭 치고 끝나버려요. 네. 친다는 소리, 요 뒷공간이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멈췄다가 밀어. 네. 자, 체중 어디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도 실었는데 계속 아래 위에요? <laughs> 바닥이에요? 이렇게 신용만 하는 거야. 아예 이렇게 한쪽 발에만 있어야 돼요. 체중이. 네. 한쪽 발에만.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요게 한 번 치는 걸 해버리면 미는 게 참 쉽지가 않아. 하나, 둘. 네. 멈춰놓고, 멈춰놓고, 팔만. 앞쪽으로. 자, 미는 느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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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 그렇죠. 자, 또 기다려주시고. 기다리고, 밀고. 그래서 이렇게 나간 건 무조건 뭐다? 툭, 툭. 요 뒷공간에서 공을 친 거예요. 네. 그래서 힘이 탁, 탁이 아니라 쭉이에요. 쭉. 네. 하나, 둘, 쭉. 하나, 둘. 그렇죠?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체중. 하나, 둘. 멈춰놓고, 몸 멈춰놓고.
라켓에 공이 붙으면 앞쪽으로 데려가고, 그래서 일단은 요 타점이 먼저 맞아야 되고, 그 다음은 스윙 속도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내 타점이 왔을 때 빠르게 같은 스윙 틀로 스윙 속도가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박자랑 앞스윙 요 길이가 중요하다는 거. 자, 한번.